하나만 안 하니까 안 하지. 윤석열에 대해서 말하면 뭐해. 괜히 분란만 지리지. 안 하는 게 맞는 거고 다른 방법으로 더 길게 잘 싸워야 되니까 되도록이면 문재인 대통령이 윤석열 말을 안 하는 게 좋은 거고 정부를 놓고 해야지 윤석열 말을 따로 할 필요는 없는 거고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충분하게 잘 못하고 있다고 말을 했으니까 그거는 그거고 이재명하고는 그런 말 안 할 필요조차도 없죠. 단식하고 정신도 없는 사람한테 그런 말 할 필요는 없고 다만 훨씬 더 중요한 사람이니까 길게 내다보고 길게 싸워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한 것이 그 길다라는 말이 기분이 좀 안 좋지. 조금 더 당겨서 어떻게 해서든지 지금 단식까지 하고 있는데 지금 어떤 문제를 빨리 해결해서 함께 타개해 나가자 이런 어떤 게 있으면 좋았겠지. 그래도 문재인은 문재인으로서 할 수 있는 만큼밖에는 못하는 것이 지금 실정이고 언젠가 조금 더 나라가 위기에서 도저히 이래서는 안 되겠다 그러면 더 좀 강력하게 나올 수도 있는 사람이야. 사람들이 밀어붙이고 자기 딴에는 고민하고 상황이 자꾸 나빠지고 그러면 결국 퍼펙트 스톰으로 모든 게 한꺼번에 회오리 바람이 돼가지고 다 들고 일어나는 그런 것에 문재인도 가담할 수 있는 사람이다. 이거를 보여준 거지. 문재인 대통령이 뭐 구일구를 기념하는 거기에 말하러 참석하러 가는 김에 이재명도 만났다. 뭐 이런 식으로 사람들은 말하고 싶은데 문재인도 그냥 다 때려치우고 갑자기 이재명 만나러 뛰어올 수는 없었던 상황이겠지. 그거를 충분한 주변 상황과 모든 걸 맞췄을 때 지금이 이게 맞는 것이다 싶었을 때 나온 거고 그 사람이 하고 있는 정치적 행위랑 국민들이 바라는 시원하게 어떻게 좀 했으면 하는 이런 거랑은 안 맞을 거야. 원래 안 맞아. 그런데 그나마도 그런 일에 나와서 할 말을 정확하게 하고 보수가 경제나 정치를 잘한다고 착각하지 말아라 하는 말은 하나만 한 소리지만 그래도 대중적으로 모든 사람들 앞에서 그렇게 보수를 내리치는 말을 한번 했다는 거, 그것만도 큰 용기가 필요한 거지. 지난 정권의 대통령 할 수 있는 게 몇 가지가 있겠냐고. 그러니까 지금 안 그래도 온통 주변을 다 압수수색하고 끌어들이고 고소고발 다 당하고 아무도 안 남았을 텐데 문재인이 함부로는 행동할 수는, 할 수는 없지. 그래서 아주 계획적으로 나름대로는 잘 짜여진 기획 하에 일을 하고 있을 것이다. 그렇게 믿어야지. 적어도 한 나라의 대통령을 했고 그렇게 열심히 우리나라를 선진국으로까지 끌어올렸던 사람이 막무가내로 무너지지는 않을 거야. 억울해서도 못해.
윤석열 정권이 태어나게 된 산모 역할을 했다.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잖아. 그건 사실이지. 그거는 사람이 사람을 속이는 데에는 속는 사람도 문제지만 그렇게 철저히 속일 때에는 당할 수밖에 없는 경우도 있어. 그거보다도 더 뛰어나야 했지만 문재인은 정치랑은 좀 먼 사람이었거든. 그래서 사람을 너무 믿는 것이 문제고 자기 나름대로 뭐가 그렇게 맞는다 싶으면 한번 뭘 주면 밀고 나가고 하는 그런 게 결국은 키웠지. 이런 괴물을 키워놨는데 그 책임감을 다 할 거야. 안 하고는 살아남지 못하니까. 문재인은 어떤 식으로라든지 자기가 책임을 질 어떤 일을 할 거라고. 그거를 분명한 어떤 효과가 있는 곳에서 하지 아무렇게나는 안 할 거라. 왜냐? 가장 큰 키를 쥐고 있는 사람이거든. 그 자리에서 윤석열의 비리를 모르고 있었겠냐고. 무서워서도 어느 선에서는 감당이 안 돼서도 그냥 놔둬야 했던 그런 것들이 폭로가 되고 나면 국민들도 그 상황을 다 보고 지켜보고 했던 그 상황에 있었던 사람이니까 모든 상황을 가장 잘 파악하는 사람이니까 그 사람을 만들었기 때문에 그 사람을 없앨 수도 있다. 그렇게 생각하고 기대를 걸어보자고. 절대로 안 움직이면 어쩌나 했는데 움직였기 때문에 기대를 거는 거야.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여태까지는 죽은 듯이 가만히 있었다가 이제 드디어 한번 나왔잖아. 그리고 공식적으로 이재명을 만나서 머리까지 쓰다듬고 하는 이런 모든 것이 마음을 다잡고 있구나. 뭔가를 해야 되겠구나. 그런 거를 보여주고 있어. 그래서 한번 기다려보자고. 너무 오래 끌지 않기만을 바라면서.